정신적인 정신태가 될 것 같지?
아, 이거 뭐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는 어때요?
너만 다
이건 뭐 괜찮지.
하고 내고 일 번이라뇨.
예, 뭐 괜찮죠. 다음 페이지.
아, 아니.
아, 요거 이쪽에는 뭐 에이.
제가 육십이 번까지 뭐, 아 근데 선생님 십삼 번, 아니 십삼 번이었나? 아 근데 뭐 하나 오려놨던 것 같은데.
빈집이
아 이게 삼십 번 정답 오류던데요?
이건 미안한데 본질적이다. 심심하잖아.
뭐 알, 알겠습니다.
심심해.
뭐 됐고요. 그 다음에 삼십일 번부터 이 삼 쪽에 자, 사십팔 번 보세요, 여러분들.
네, 정답 뭐.
아, 이게 사십육 번, 사십칠 번, 사십팔 번이 좀 문제네.
네.
요런 거. 요런 거를 그냥 개념으로 너네가 바로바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설마 있는 거?
보세요, 사십육 번.
뭐?
엔씨투가 엔씨구랑 같습니다.
똑같은.
두 명을 뽑을 거냐? 아홉 명을 빼놓고 뽑을 거냐? 전체 인원수가 같이 N 얼마?
십일, 십일.
십일이 바로 나와야 돼요. 이 더하기 구가 된다 그래서. 사십칠 번 봐봐.
구 빼기 n이 n 플러스 삼.
아홉 명 중에 N명을 뽑을 거니? 아홉 명 중에 N 플러스 삼 명을 뽑을 거니?
삼.
이거랑 이거랑 합친 게 몇 명이 돼야 돼?
삼.
어, 똑같이 아홉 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엔 플러스 삼이 뭐가 돼야 돼요? 어, 구가 됩니다. 라고 해서 n이 바로 얼마가 나오는 거야?
삼.
삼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돼. 바로바로 뽑아, 그냥 뽑아놔야 된다고. 그래서 사십팔 번이 내가 아까 얘기하는 그 얘기야. 사십팔 번이 n이 뭐가 나와야 돼요?
N 삼 더하기 삼, 삼 점 사요.
삼이야. 그냥 바로 보자마자. 어, 삼이야. 그래서 첫 번째 육 씨가 뭡니까? 사십팔 번에. 사십팔 번에 육 씨 이 더하기 육 씨 삼이 칠 씨 엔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n이 그냥 삼이 돼야 된다고 이렇게.
자기를 뽑는
그래서 나를 제외하고 세 명을 뽑을 거니? 나를 포함하고 나머지 두 명을 추가로 더 뽑을 거니?
음.
세 명을 뽑는데 나를 포함하고 뽑을 거니? 나를 포함하지 않고 뽑을 거니?
음? 이거 풀었을 때 하면 돼. 근데 답지는 사도 있다는데요.
예?
이 맨 뒤쪽에서 답지 보면 사도 있대요.
아, 그러겠죠. 왜냐면은 이게 이거랑 또 같은, 같은 거니까요.
둘 다 써야 돼요? 아니면 그냥 삼만 쓸까요?
둘 다 쓰세요.
둘 다 써요 그냥 확실히.
네. 뭐 이렇게 개념이니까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고 이런 거는.
네.
육 씨 삼이 근데 자- 나를 뽑을 때 경우 아니에요?
나를 제외하고 나머지 여섯 명 중에 세 명을 뽑는 거고, 얘는 나를 이미 뽑아놨으니까 세 명을 뽑을 거면은 두 명만 더 뽑으면 되는 거지.
나를 아.
그러니까 여섯 명 중에 두 명만 더 뽑으면 된다고요.
아. 아.
뭔지 알겠습니까?
넵.
이렇게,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 계산을 복잡하게 하지 말고 의미적으로 받아들이라고. 상식적인 의미상에서.
네.
됐어요? 자, 다음 페이지.
육십이 번까지 지금
와우, 이런 거. 사십구 번 대표 세 명. 구분돼 안 돼?
돼요.
사십구 번 이런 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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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야 된다고. 사십구 번.
구십삼, 구십삼, 팔십사,
어, 구 씨 삼. 남학생으로만 대표 세 명 오 씨 삼.
오십삼, 오십삼,
여학생으로만 사 씨 삼.
오시상 세 명
여학생 두 명, 남학생 한 명.
네.
아니, 아니, 저기 남학생 두 명, 여학생 한 명. 어, 어떻게 하면 돼?
오십이 곱하기 사십.
오시상 오시상 세 명을 내죠.
어, 다섯 명 중에 두 명을 뽑고요. 그 다음에 네 명 중에 한 명을 뽑습니다.
선생님 두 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세, 세 명 썼어요.
근데 사십구 번은 P 아니야?
세 명을 A P로 쓰려면은 문제가 이렇게 나와야 돼. 대표 세 명이 아니고요. 뭐 이런 거지.
줄 세우는.
회장, 부회장, 총무.
아, 아.
역할이 구분되는 세 명을 따로따로 뽑을 때.
네, 이- 예를 들어 자리 바꾸는 문- 자리 정하는 문제에서 그럼 P는 그 자리 바꾸는 경우에 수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쵸. 순서를 내가 나열을 해줄 필요성이 있다면은 그러면 P로 뽑는 게 맞죠.
네. 아,
그래서 사실 순열은요, 조합을 먼저 생각해놓고 나중에 순서를 배열합니다 라고 해서 생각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조합이랑 순열이 별다른 개념이 아니야. 순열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 조합이 들어가 있는 거라고 이미. 뽑고 나열하는 거니까 얘는. 그 다음에 뭐 오십삼 번 똑같은 얘기. 오십사 번 적어도 한 명이 포함된다.
전체 경우의 수에다가 그 받는 팔십사 가지.
그치. 그럼 전체 몇 명이에요? 아홉 명 중에 세 명을 뽑는 게 전체 경우의 수지. 그 중에서 적어도 한 명이 포함되는데 누가?
네.
남학생이.
남학생이 그럼 여자만 포함되는 경우가 네 개.
여자만 포함되는 경우를 빼주면 되겠네요. 여기다가 어, 사 씨 삼.
사 씨 삼.
그게 오십사 번이 될 거고요. 됐어요? 오십오 번은 그럼 위에 거랑 똑같은 경우죠.
예. 거의 비슷하죠.
그쵸? 그 다음에 오십육 번 A를 포함해서 세 명을 택한다.
오 씨 이.
어, 여섯 명 중에 A를 뽑았지 이미.
네.
다섯 명 중에 두 명만 더 뽑으면 된다고요. 뭐 오십칠 번도 똑같겠네.
그렇죠.
그치? 오십팔 번은 뭐예요?
그냥 사 씨 일.
이미 두 명을 뽑아놨지? 사 씨 일. 네 가지밖에 안 나옵니다. 오십구 번 A는 포함하고 B는 아니 뭐 똑같은 얘기지 이것도.
사 씨 이.
그쵸? 근데 육십 번, 육십일 번, 육십이 번이 문제지. 이게 문제지. 이런 걸 뭐라고 부르죠?
네.
분할하고 분배합니다 라는 거지. 자, 이게 이런 말이 있어야 돼. 서로 다른 사탕 아홉 개를요, 네 개, 세 개, 두 묶음으로 나눈다. 세 묶음으로. 그 다음에 네 개, 네 개, 한 개, 세 묶음으로 나눈다. 세 개, 세 개, 세 개, 한 묶음으로 나눈다. 자, 그럼 봐봐. 사탕이 아홉 개 있습니다. 그럼 네 개, 세 개, 두 개니까 이거는 엄연히 어때?
한 개만 더.
다른 경우.
다 다르지.
예.
그럼 내가 이거는 이렇게 먼저 순서를 생각해서 뽑아도 돼?
네.
내가 네 개 들어갈 사탕을 먼저 뽑습니다. 케이스 모양이 다 다를 거 아니야. 구분이 될 거 아니야 얘는.
네.
케이스 크기가 다 다르겠지. 아니면은 네 개, 세 개라고 표시가 되어 있겠지, 케이스 모양에. 그럼 내가 네 개짜리 케이스에 들어갈 거를 먼저 뽑아도 되지 않아?
네.
그치? 자, 그리고 몇 개가 남아요? 다섯 개가 남지.
다섯 개.
다섯 개 중에 세 개 들어갈 케이스를 뽑습니다. 그리고 두 개는 자동으로 들어가지 그냥.
그냥 두 개 중에 그냥 네.
자동으로 들어가지.
자동 분할.
끝났어.
이는 안 곱해도 돼요?
네?
이, 아, 저 두 개는 안 곱해도 돼요?
어디요?
그냥 그대로 들어가요.
이 씨 이는 뭐니까?
일이요. 일.
아,
일.
곱하기 일이잖아 그냥.
예.
그치? 두 개는 자동으로 오토매틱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
근데 얘를 봐봐. 얘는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케이스 모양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케이스랑 이 케이스가 구분이 안 돼. 케이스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럼 잘 봐봐. 자, 내가 이거를 일단 이렇게 생각해볼게. 어, 그래. 아홉 개 중에서 여기 들어갈 네 개를 뽑았어. 그럼 몇 개 남았어? 다섯 개 중에
네.
네 개가 남았지. 들어갔어. 하나는 자동으로 들어가네. 그치? 자동으로 들어가네. 자, 선생님 그러면요, 이거 이제 곱하면 끝나겠네요? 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 이유가 뭐지? 잘 봐봐.
중.
내 필통이 어디로 갔냐? 어, 씨발. 내 필통 어디로 갔어?
오, 뭐야 뭐야.
안 갖고 왔나?
괜히 사탕 사탕.
아이씨.
준영이가 가져간 것 같던데.
아이씨. 아이씨, 마새끼 그냥. 빌려주세요.
아, 예. <laughs> 어, 너무 많이 가져가시는데?
오, 다 가져가시네. 너무 많이 가져가시는데요? 안 돌려주셔도 돼요.
아, 어, 맞냐?
쌤 공팔.
어우야, 다 털린다.
강탈 공팔 년생.
어, 다, 다 다른 겁니다. 다 다른 거야. 자, 다 다른 거 아홉 개 갖고 왔어.
다 달라요.
자, 이게 사탕입니다.
오씨 진짜 다 다른데?
봐봐. 자, 나눌 거야.
세종대왕도 공칠이야. 천구백칠, 천사백칠.
자, 슉, 슉 집어넣었어. 슉. 그 다음에, 자, 여기 있는 거. 슉, 슉. 어머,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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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 다르. 어, 구분이 되네요. 네, 구분이 되네요. 뽑았어. 숑 하고 들어갔어.
형.
숑 들어갔어. 잘 봐봐.
형, 샹, 빅잼.
이 케이스랑 이 케이스는 모양이 같아.
네.
그럼 잘 생각해봐. 내가 이 녀석들을 먼저 뽑고 집어넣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녀석 네 개를 척 집어넣은 거지.
네.
잘 생각해봐. 뽑을 때 내가 굳이 얘네를 먼저 뽑을 필요가 없잖아.
그쵸.
슉 뽑아서 집어넣고 집어넣었어.
두 개의 경우의 수.
이렇게 집어넣네. 이렇게 집어넣네. 똑같잖아.
그쵸. 또.
똑같은 모양의 순서만 바꿔서 들어갔을 뿐.
아, 그러네.
나는 뽑아놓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 지금 뽑는 순서가 맨 처음부터 고려가 되어 있는 거지.
네.
그러니까 여기서 뭘 해줘야 돼? 그 순서를 나눠줍니다.
백분의 일.
이백분의 일로 나눠줘야 돼요. 두 개의 순서가 여기 안에 이미 나열되어 있는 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게 두 번씩 중복되어 들어가 있다고. 뽑을 때마다, 분할할 때마다. 그러니까 이로 한번 나눠줘야 돼. 그럼 여기 봐봐.
맞아요.
얘는
삼 팩분의
맞아요. 봐봐. 자, 뽑을게. 뽑을게 또 구 씨 삼, 육 씨 삼, 삼 씨 삼 자동으로 들어가겠지. 착, 착, 히, 히,
헤이.
예. 어때? 와, 이게 A조, B조, C조가 순서대로 막 나열되면서 뽑아놔도 그 뽑아놓은 조합을 같다라고 했을 때 먼저 누가 들어가냐에 대해서 뽑아놓고 나면 결국엔 그 순서가 의미가 없다고.
마왕님 지압이 장난 아니지. 그게 거기서 거기다.
그게 거기서 거기라고. 똑같이 구분이 안 되니까 중복이 돼버린다고.
갸, 갸, 갸.
그러니까 여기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삼 팩분의 일만큼 순서가 고려돼서 곱해져 있으니 그거를 중복되는 경우의 수만큼 나눠줘야 된다고요. 뭔지 알겠어요?
네.
순서가 들어가 있다는 게 무슨 무슨 말씀이세요?
예?
진짜 형님들 쉽지 않을 텐데.
그러니까 뽑을 때 구 씨 삼이라는 의미 자체가요.
네.
여, 이 아홉 개가 이렇게 있으면은 내가 마음에 드는 거 세 개를 먼저 여기다 집어넣었다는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섯 개 중에서 또 마음에 드는 거 세 개를 여기다가 내가 집어넣었다는 뜻이잖아.
네네네.
근데 나머지 세 개가 여기 들어갈 거 아니야.
네.
근데 내가 집어넣을 때 이 녀석 먼저 들어가도 되잖아.
그쵸.
이렇게 들어가도 되잖아.
네.
그러면은 방금 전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뽑아놨던 걸 얘를 내가 먼저 뽑아놓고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의 수랑 어때?
똑같죠.
뽑아놓고 나면 결국엔 똑같지.
만약 그럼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었으면 저거 안 해도 돼요.
아, 그치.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었으면은.
안 해도 돼요, 저거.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으면 경우의 수가 몇 가지밖에 안 나와?
각성했는데?
한 가지야, 그냥.
코딩맨이야 뭐.
그쵸.
응.
어.
조카.
어.
일곱 개.
아홉 개.
오, 어, 딱 아홉 개야.
네.
오,
자, 이번엔 서로 같은 거야.
아,
그냥 한 가지요.
사탕이 같아.
배가 아픈 몇이다.
사탕이 같아. 샹샹샹 집어넣었어. 어, 너는 내가 첫 번째로 먼저 뽑은 사탕이니까 너무 나한테 precious한 사탕이야. 너는 나에게 특별한 사탕.
My precious.
섞었어.
못 알아본다.
어, 누?
음.
어, 나의 precious 어디로 갔지?
<laughs> 잠깐만, 진짜 고름 생각나요.
있었으니까? 그냥 의미가 있어?
My precious.
같은 거를 세 개, 세 개 갖다 놓으면은
시문의 마왕님, 마왕님,
본인인데?
같은 거를
마왕님 각성하셨어. 안 돼, 다 죽게 생겼어.
같은 거를 세 개, 세 개 갖다 놓으면은
천 찾아 찾아야지.
다 죽게 생겼어.
이게 몇 가지 경우가 나와?
마왕님
안 돼.
한 가지야, 한 가지.
쳐도야 질 수 없잖아.
어? 한 가지라고. 이게 지금 서로 다른 사탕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절대 말 쳐도야 너 질 수 없잖아.
여기까지 왔어.
이렇게 내가 나누는 게 의미가 있는 거지, 이게 만약에 사탕이 이런 식으로 같이 똑같은 모양으로 세 개가 돼 있으면요,
바로 죽겠네.
어.
개수가 똑같을 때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밖에 안 나와. 그럼 봐봐, 얘도 몇 가지 나오고 있어? 네, 사, 사, 일. 사, 사, 일로 나눈 것도 한 가지야.
그냥 두 개.
한 가지야 그냥.
아, 그렇구나.
이것도 한 가지야.
아, 쉽지 않았어.
이것도 몇 가지야?
한 가지.
이것도 한 가지예요. 그럼 봐봐, 이제 여기에서 그럼 이런 또 질문이 나오겠네.
내 형님
얘는요, 만약에
이게 왜 있어?
서로 같은 사탕이 있어요.
환경 아니 그 아무나
서로 같은 사탕을, 사탕 아홉 개를 세 개의 묶음으로 나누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입니까?
여섯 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X상자, Y상자, Z상자에 합쳐서
음.
아홉 개가 들어가면 되지. 합쳐갖고.
그쵸.
그치? 이거 어떻게 나누면 돼? 일, 일, 칠, 일, 일, 칠 또는 일, 이, 육, 일, 삼, 사.
어. 일, 이, 육.
어?
네? 일, 삼, 오 아니에요?
일, 삼, 오, 일, 삼, 오, 일, 삼, 오. 일, 사, 사.
사.
그리고 일, 오, 삼을 쓰고 싶지만 대소관계가 의미가 있어요?
어차피 다 없어요.
없어요? 대소관계 의미 없다. 그럼 경우의 수가 이렇게 네 가지가 먼저 나와. 그 다음에 또 뭐 있겠어?
이, 일, 이, 오, 이, 삼.
이, 이, 그 다음에 오, 이, 삼, 사. 무조건 대소관계가 크거나 같은 거 순으로만 놔두라고. 그러면은 다 중복되니까. 이, 삼, 사. 이, 사, 삼 바뀌지. 두 가지. 그 다음에 삼, 삼, 삼. 몇 가지 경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경우가 나옵니다. 이때는요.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근데 잘 봐봐. 여기서 이제 뭘 하고 싶은 거냐면요. 자, 서로 다른 경우에 대해서는 이렇게 분할을 해놨다 그래. 이런 거를. 분할이야. 분할. 디비전을 해놨어. 근데 이걸 뭐 할 거냐면 로테이션 시킬 거야. 사탕 네 개, 세 개, 두 개 있는 걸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지. 누구라고 할까요? 어, 저기 은성이가 있고요. 구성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누구라고 할까요? 저기 의치대반 저기 세연이.
예?
의치대 세연이. 자, 이렇게 세 명이 있다고 칩시다.
저는요?
네?
아니요.
일단 세 명이 있다고 치죠.
아, 예, 예.
자, 의치대반 깝친다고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두 개짜리를 줬어.
아, 좋아요.
세연이 두 개가 될 수도 있지. 그치? 구성이가 솔직히 공부 맨날 안 해. 두 개 해줄 수도 있지.
잠깐.
은성이 맨날 학교 행사한다 치고 공부 제대로 안 해. 두 개.
잠깐.
그럼 이제 여기다 뭘 해야 돼?
<laughs> 자, 이거 지금 선생님 이거를
잠깐만.
선생님 뭘 해야 하면 되겠어요?
지금 간접적으로 까고 있다.
이거를 세 명한테 나눠준다? 삼 팩을 여기다 곱해주시면은 분배를 한 게 되겠지. 그치? 나눠놨어. 나눠놨어. 근데 잘 생각해봐. 선생님 이거 네 개, 네 개는요 구분이 안 되잖아요. 아이 왜 구분이 안 돼? 서로가 다른 사탕 네 개인데 여기에 졸라 상한 사탕 네 개만 집어넣을 수도 있을 거 아니야. 이게 상한 사탕 네 개 집어넣고 여기다가 아주 멀쩡한 사탕 네 개 집어넣어놓고 이제, 이제 차이를 주는 거지. 어? 구성이가 오늘 예쁜 짓을 했어 나한테. 너한테는 아주 내가 멀쩡한 사탕 네 개를 줄게. 자, 근데 은성이가 숙제를 안 해갖고 와갖고 꼴보기 싫어. 너한테는 아, 똑같은 이제 너도 너무 나한테 예쁜 아이야 그러면서 사탕 네 개를 줬어. 구분이 되지?
프리티 보이.
되지? 그러면서 얘는 이렇게까지 딱 주게 되면 뭐야? 세 묶음이 구분이 되는 거라고.
음.
그럼 이제 이거를 뿌린다고. 거기에 삼 팩을 이렇게 곱합니다.
아.
이게 분배라고요.
어? 나 오늘 아니, 내일 아니네?
그럼 삼을 곱한 게 되겠네요. 그냥 결론적으로.
그쵸? 근데 잘 생각해봐. 그럼 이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이십삼 일이요.
이게 만약에 똑같은 사람 세 명이 아니고 두 명이 왔다고 쳐봐.
아니 누가 그렇게 나눴지?
이 세 박스를 두 명한테 나눠줄 거야.
이십삼 일 나이스. 그럼 한 명이 두 개를 가진 경우로 얘기하는
삼 씨, 삼 씨 이가
하나씩만 갖고 와야 됩니다.
하나씩만 갖고 와요.
그러면은 삼, 씨, 이를 해주고 난 다음에
삼 씨 이 역함수 이 팩.
삼.
오케이.
왜 이 팩을 곱해주고 있어?
팩은 왜 알까? 아, 뭐 맞아 맞아.
뽑고
아, 삼 피 이가 맞잖아요.
바꾸는 경우도 생각해줘야 될 거 아니야. 왜냐면은 내가 이거를 세 개를 나눠놨는데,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뭐야? 내가 이거를 나눠놓은 거잖아 지금. 그래놓고 박스 세 상자를 어떻게 해줘야 돼?
점에
내가 두 개를 뽑아야지. 그러니까 여기에는 서로 다른 사탕이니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네 개가. 별표, 뭐 네모 사탕, 그 다음에 여기 뭐 동그라미 사탕, 여기에 뭐 이런 사탕, 그 다음 여기에는 동그라미 사탕, 그 다음에 뭐 노란색 X 사탕, 파란색 네모 사탕, 그 다음에 흰색 별표 사탕.
헷갈려.
그럼 구분이 되지 이거는.
네, 근데 이게, 이게 뭐지?
네.
서로 그러니까 바뀐다는 게 결국 자리 바꾼다는 거랑 똑같은 거면은 삼 피 이가 맞지 않아요?
그쵸.
네, 삼 저도 지금
이게, 이게 의미가 삼 피야. 그래서 이게 삼 피예요.
이게 삼 피 이예요. 왜, 왜? 삼 나누는 거 아니에요? C에서 나누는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아놓고 그 두 명의 순서를 나열한 거잖아.
너무 찍으면 돼. 이미 썼어.
뽑고 나열이니까 그게 순열로 계산해도 똑같은 의미라고요.
아, 맞죠. 어?
아, 봐봐. 삼 씨 이니까 삼 곱하기 이를 이 곱하기 일로 나눈 거잖아.
아, 이거
그 녀석을 이 곱하기 일로 다시 나눠봐.
네.
삼 곱하기 이랑 똑같다고.
그냥 삼 곱하기 이.
이 팩이 이거잖아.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내가 사탕을 나눠놨을 때 이렇게 나눠놓은 거지.
이거랑
그럼 이제 두 명이 와서 골라가야 돼.
저 세 개 중에서 한, 두 개, 두 개, 하나.
세 개 중에 세 개가 구분이 되지. 얘는 이제 사탕에 들어가 있는 사탕 모양이 다 다르게 구분되어 있잖아.
네.
그럼 네 개, 네 개라고 하더라도 이 네 개, 네 개는 서로 다른 사탕 사-, 박스라고 입장에서.
그쵸.
그치? 그럼 다른 종류니까 이제 골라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 삼 피 이가 되는 거겠지. 첫 번째 사람이 먼저 뽑고 두 번째 사람이 먼저 뽑고 그 다음에 남은 걸 뽑습니다. 삼 곱하기 이가 여기 이제 곱해지는 거겠지. 그러니까 이건 뭐야? 여기까지는 이마트 갔을 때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 사탕 아홉 개를 포장을 해놓은 거지. 이렇게 슉슉슉 포장해놓고 고객님 오늘 오십 퍼센트 세일할게요. 맨날 갈 때마다 그러잖아. 아홉 시, 그냥 여덟 시에 가면은 오늘 싸게 해드릴게요. 만 오천 원이야.
너리.
나 맨날 그 저기 이마트 에브-, 나 토요일날 퇴근하면은 한 여덟 시쯤 저기 이마트 에브리데이 가면은 그때 이제 할인 행사 막 하기 시작하거든.
아, 그 지하에 있는 거기요?
그, 그 저기 이수역에 있는 저기 이마트 에브리데이.
아, 거기.
아, 어딘지 알 것 같다.
어, 거기? 그럼 거기 가면은 저기
거기.
거기 거기.
초밥, 초밥 거기 나 초밥 코너에 거기 항상 그,
아, 초밥.
음.
그 거기 가면은 항상 행사를 항상 할인을 한대.
원래 거기 앞에 치킨도 팔았잖아. 그 옆에.
오늘 할인해요. 빠 싸게 나왔어요.
딱 그제 그거요.
만 오천 원이에요.
그 옆에가 음료수 코너죠.
그쵸?
아, 그러네.
아, 자, 근데 내가 어느 날은 내 사기당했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은 어느 날은 조금 늦게 퇴근해갖고 밤 아홉 시 이십 분쯤인가 갔거든?
제 본거다. 어딘지 알 것 같다. 네.
그럼 가격이 똑같겠구나라고 했는데 아 오늘 행사 많이 해요 라고 왔더니 세상에 두 팩에 만 원을 팔고 있는 거야. 여덟 시에 갔을 때는 한 팩에 만 원을 팔고 있었는데 빨리 팔아야 되잖아. 회니까. 신선 상품이니까 그날 했던 거 그냥 팔아야 되잖아. 퇴근할 때쯤 되니까 마구마구마구 할인을 해드리려고.
그래서 아, 사기당했구나.
그냥 앞으로 늦게 오는 게 제일 더 낫겠구나.
근데 또 너무 늦게 가면은 다 팔려갖고 없어. 적당한 시간에 맞춰갖고 가야 되더라고.
심리전.
그쵸. 적당한 시간에 맞춰서 가야 돼.
모든 게 심리전.
그래서 내가 딱 앞에 갔더니 그 회가 딱 하나 남아있는 거야. 근데 앞에 있는 이상한 못생긴 커플 두 명이 딱 와갖고 오빠, 오빠 광어가 너무 맛있어 보인다.
예?
어, 근데 이거 너무 싸다. 그래갖고 어, 이거 우리가 살까?
우리 둘 아니었냐?
어, 너무 싼데. 그래서 그 아줌마가 계속 이제 뽀뽀질 하는 거야. 아, 그 생물이라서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그래갖고 오씨, 내가 어려우지 뭐지 고민하기 전에. 날 쳐다보더라고 이렇게.
어찌라고요?
이거 주세요. 제가 사갖고 알바로 먼저
알바노.
알바노.
집은 사람이 임자지. 고민할 고민은 예, 고민은
에, 뭐 고민을 하는 거 탓이다.
고민하면 그냥 자살해라 그냥.
후회를 한다.
고민은 사치다.
이게 의미 뭐겠습니까? 알겠어요? 만약에 인원이 다르면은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고 나열해주면 된다고.
아,
이게 분할과 분배의 원리입니다.
아, 브러쉬.
네? 뭔지 알겠어요?
어떻게 안 집은 사람 잘못임.
뭔지 알겠습니까? 네.
왜 느리게 행동함?
그게 거기에 지금 나와 있는 육십 번, 육십일 번,
그래.
그래서 살아남.
이건 살아나려면
육십이 번에 대한 얘기고요. 이거는 세 묶음으로까지
와.
손은 누구보다 빨라야 한다.
나누는 얘기고, 이거를 어떻게 한 거야?
어, 손 좀 빨라야 돼.
이제 나눠주는 것까지 포함하는 게 분배의 원리라고요. 근데 이게 같은 종류가 아니고 다른 종류라고 반드시 명시가 되어 있을 때만 얘기가 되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 만약에 네, 네 묶음으로 하면 사 팩을 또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묶음, 아니 사, 저 아홉 개를 네 묶음으로
네?
똑같이 죽치고 있을까 그냥?
나눠가지고 막 두 개, 두 개, 두 개.
현기증 올 때까지?
아니, 뭐 자기 만약에 여,
어. 같이 쇼핑하는 거야.
경우의 수를 싹 다 나눠야 되겠죠.
여덟, 여덟 개 했다고 하고 두 개, 두 개 하면은 사 팩으로 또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쵸? 자, 근데 잘 봐.
별로 하고 싶진 않다.
이게 만약에 같은 사탕 아홉 개가 왔을 때 세 명이서 나눠 간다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되겠어? 이게 또 얘기가 달라진다?
저거에다가
같은 사탕 아홉 개요?
이게 지금 위에 있는 케이스로 본다면은 잘 봐봐.
같은 사탕 아홉 개요?
이게 똑같은 케이스인데 일, 사, 사로 내가 나누는 케이스에 대해서 먼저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요. 이거는 그럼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나올 것 같아?
절대 안 나와요.
그냥 구십.
세 명이 와서 얘를 갖고 간다?
세 명이 와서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자는 거지?
이 일, 사, 사에서 사, 사가 여기선 구분이 되는데 이 사, 사가 구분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완전 똑같은 포장지에 똑같은 상자에 똑같은 상품 네 개가 담겨져 있는 거야. 구분이 안 되는 거지. 그럼 세 명이 왔어. 세 명이 골라야 돼. 몇 가지 경우 나오겠습니까?
한 가지. 한 가지.
아니 잘 봐봐. 세 명이 왔어.
세 가지.
세 명이 한 개, 네 개, 네 개 박스를 골라야 돼. 그 경우의 수가 전체 몇 가지 나오겠습니까?
세 가지?
세 가지죠. 이유가 뭘까? 세 명이 왔어?
어쨌든 한 가지.
세 명이 왔어? 경우의 수가 일, 사, 사밖에 없지. 근데 사, 사가 구분이 안 되지.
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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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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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치? 세 명이 어떻게 하냐면은 세 명 중에 한 명이 와갖고 어? 나는 네 개짜리 필요 없어. 나는 한 개만 있으면 돼. 왜냐면 난 당뇨가 걸리기가 싫거든. 그러면서 나는 어, 세 개 중에 한 개를 뽑아갈 거야. 그럼 사, 사가 자동으로 남지.
네.
두 명이 있어.
뭘 가져가나 똑같죠.
자, 네 개가 사탕이 이렇게 구분이 안 됩니다. 이렇게까지 설명했는데 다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 어? 질문하면 저기 뭐냐 둘이 어?
이게 내 분필이 뭐
봐봐. 자, 네 개가 남았어. 어, 첫 번째 있던 사탕 네 개야.
아니 그냥 지금 너무 그거라 하지 넌 너무 생각해.
너는 첫 번째 있던 사탕 네 개를 갖고 가. 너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니까.
인삼 집 운영하세요.
자, 너는 못생긴 아이니까 두 번째 사탕 요거 갖고 가.
내가 좀 똑같잖아.
갖고 갔어. 뭐야 이거? 어쩌라는 거야?
똑같잖아.
어?
그냥 엄마는 하지 마.
이 여자애가 나한테 날 사랑한다 그랬는데, 어?
존나 무서워.
이 여자가 나를 굉장히 귀엽다 그랬는데 딱 보면서 양다리 걸친 게 확인이 된 거지.
너무
뭐야?
나.
똑같잖아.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 세 명 중에 한 명이 한 개짜리를 선택하게 되면은 사, 사는 자동으로 걔네한테 간다고. 근데 이게 순서가 바꿔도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고. 그냥 세 가지야. 세 명 중에 한 개 사탕을 누가 갖고 갈지만 먼저 골라주면 돼. 그럼 두 개는 자동으로 알아서 걔네한테 가는 거라고. 근데 얘는 어때요?
와.
일, 이, 육은. 만약에 일, 이, 육을 고른다 그런다면
이거는 삼 피 삼 피
이거는 삼 팩이지. 이건 삼 팩이야. 일, 이, 육을 고르게 되면. 왜? 한 개, 두 개, 여섯 개니까 엄연히 구분이 되잖아. 똑같은 모양이라고 하더라도. 이건 삼 팩이라고. 일, 삼, 오도 삼 팩이라고. 일, 일, 칠은 어떻게 되겠어? 세 가지라고.
삼.
삼 씨.
선생님 근데 아 그러면 저거 그냥 맨 밑에 거는 그냥 삼 씨 이거나도 결국에 세 가지 나오는 거네요.
그쵸. 세 개 중에 네 개의 박스를 갖고 갈 두 명을 뽑아서 두 개를 갖고 가면은 하나짜리는 자동으로 그 아이한테 갖고 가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다, 네 개는 다 같은 걸로 보고. 예.
네. 그런 거라고요.
음.
조합의 의미가.
와.
뭔지 알겠어? 이게 만약에 네 개로 나눈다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되겠어? <laughs> 이게 하나만 늘어나도 이제 이게 경우의 수가 이래서 족같은 게 이게 하나만 늘어나면은 이게 막 미친 듯이 많이 늘어나.
막 자살해야겠다.
그러니까 이게 세 개짜리만 돼도 이게 복잡한데 하나가 더 늘어나잖아, 변수가.
집요함수처럼 미친 듯이
그 생각해야 될 게 더 많아져. 이게 경우의 수를 더 많이 세부적으로 나눠놔야 돼. 그래서 이게 똑같은 문제인데 인원이 늘어나고 개수가 늘어나잖아. 완전히 다른 스타일의 문제로 바뀝니다. 더 복잡해져요.
거의 로그 함수.
그래서 경우의 수가 이래서 문제가 짜증나. 똑같이 비슷해 보이는데 인원이 많으면 또 세는 게 약간 달라져. 또 그때부터는 다른 개념을 써야 돼. 똑같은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여기서 내가 설명하는 기본적인 개념들은 당연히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들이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이런, 이런 뉘앙스를 알아야 된다고, 너네가 문제를 풀 때. 뭔지 알겠어요? 네.
이거 집 선생님, 이거 집 필기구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머머머머, 벌써. 네? 어머머, 진짜. 그거 왜, 왜 그러냐.
아홉 시 이십 분. <coughs>
아, 조금 더 할게요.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자, 조금 더 할게요.
에?
해야죠.
잠깐.
우린 끝났으니까 가보자.
조금 더 할게요. 자, 조금 더 할게요.
아, 쌤 이거 아, 앞에 오타 있어요.
개똑같냐 진짜 그걸로 진짜 씨.
어. 쌤, 쌤.
네.
이거 삼십 번에 오타 있어요.
가라는 건 제대로 네, 삼십 번에 이거 다 필요해요.
네. 아, 알고 있어요. 알아서 고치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어,
선생님 저 분필 다 떨어져서 부서졌어요.
동선이 경우의
아, 예, 놔두세요.
쌤 숙제 검사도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잠깐만요.
아, 다시 다음
네.
일단 몇 개 문제를 좀 저랑 예제를 좀 볼게요.
문성이
예제를 좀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떨어진 거시기를 빨간색 빨간색
뭐지?
예, 아직 안 했어요.
아, 경우의 수가 많이 나올 것 같아.
됐어, 그거. 다 했어. 다 했어. 조금만 하면 돼.
자, 봐봐. 자, 연달아서 바로 가겠습니다.
몇 번이요?
쭉 넘어가서요.